막창 그래서 막창을 시켰습니다. 갑자기 이름이 상호가 생각이 안 나는데, 이렇게 양념 막창이랑 남천 생돼지막창, 생돼지막창은 솔직히 처음이에요. 먹어보지 않아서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저희는 주로 오븐 막창을 시켜 먹거든요. 오븐 막창 두 팩이랑 3개는 3개 세트로 파셔가지고 이번에 한번 첫 주문 드려봤습니다. 오븐 4개랑 양념장 하나에 하나씩인데 조금 모자라긴 하더라고요. 근데 지난달에 추가로 주문해 놓은 게 냉동실에 있어서 이번에 추가 주문은 드리지 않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도착했습니다.